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이렘 친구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응? 알람 꺼짐? <laughs> 응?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Çekmiş gibi yapın da ben size vereyim. <laughs> Onaylandı mı? Gerçekten mi?
누군가에게 이 돌을 선물하면 그 사람이 사바에게 반한다는 믿음이 있습니다.
Thank you. <laughs> 야채랑 빵만 먹습니까? 어. <laughs> 너를 너무 사랑해. 아, 진짜? 그녀는 그것이 너무 귀엽다고 말해. Thank you. <laughs> 애국?
İzle. Koreli arkadaşım. Oturacak mı?
아, merhaba. What's your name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불칸.
Furkan.
오, 선글라스 써봤는데?
Şey diyor.
어울림? 반납해야지. 터키 친구들. <laughs> 바텐더구만. 이거구만.
Geçiyoruz.
<laughs> 오, rainbow.
Mojito.
모히또. <laughs> 시계 멋있어. 시계 한 번만 차보자. 이 친구 선글라스랑 시계.
Tamam. Ne o?
<laughs>
Kalp.
아, thank you. 이 친구가 저 잘생겼다고 해줬대요. Give and take 아닙니까? 너도 잘생겼다.
Teşekkür ederim. <laughs> Thank you.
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
Şey bu Korelilerde de var mı?
Selam. You, thank you.
뭐야?
Bilmiyorum ki. <laughs> Ben de geliyorum size.
<laughs>
Bir yazsana da.
한국어로 무슨, 아, thank you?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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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ce bu? Hangi dilde şu an?
손은 왜 하는 거야? 손을 왜 모으는 겁니까?
Onu yapmaya çalışıyorum.
손을 왜 모으는?
Şunu yap.
한국인은 보통 고개를 숙이면서 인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이런 느낌 맞아.
<laughs> 감사합니다.
터키에 있는 당신의 돈은 얼마입니까?
Anlamayacaklar.
친구는 저의 돈을 궁금해하고 있어요. <laughs> 저는 갑자기 이 친구 인스타 보여주고 있어요. <laughs> 여자, 쓸데없는 거 말고 여자 보여주라고. 오. <laughs> 튀르키? 튀르키. 오. <laughs> <laughs> 왜? 보석상에 들어가면 이렇게.
Kapı açıldı ya oraya Yok, geleceğini zannetmiyorum.
선글라스다.
Dün bile zar zor.
야, 역시.
Hmm.
역시. 응? 우정팔찌하지요. 뭔가? 이게 마음에 드나봐요. 응? 10리라야? 엄청 싸네. <laughs> 덥지? 더워. <laughs> 오, 잘 어울려. 오, 잘 어울린다. 향수. <laughs> 개구리야? <laughs> 오. 뭐 이런 거 써도 잘 어울리네. 이런 거 어때? 이건 뭐야? 나도 개구리야? 다 잘 어울려. 오. 엄청 싸네, 10리라면. 터키가 쓰레기통이 많아, 거리에. <laughs> 귀엽네. 나도 해줄게. 오케이? <laughs> 팔찌다. 오, 시원하다. 남자 여자 다 있는 것 같은데 옷이? 여기 되게 크다. 또 있어 밑에? 엄청 크게 있네. 오, 이런 거 시원해 보인다. 이런 거 하나 살까? 아니, 그거 지금 있는 거랑 다를 게 뭐야?
Ama bedeni.
지금 입은 거랑 똑같네. 잠깐만, 나도 뭔가 비슷하다, 지금 있는 거랑. 나쁘지 않은데? 10,000원에 괜찮죠? 꼭지가 살짝 보이긴 하는데 흰 옷이 이게 문제야. 몇 핀 사게? <laughs> 나도 핀? 잘 어울려? 이거 사게? 똑같은 걸 사네? <laughs> 내가 봤을 때 너 티를 사야 돼. 내가 딱 골라줄게. 내가 이렇게 댓글이. 너는 위에 옷을 사야 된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응, 아이스크림? 응? 아이스크림 좋지. <laughs> 그렇구나. <laughs> 아이스크림? 아, 더워. 이곳은 맨날 더워? 맨날 더워? 아, 10월까지 따뜻. 여기도 겨울이 있어? 아, 겨울이 있구나. <laughs> <laughs> 싸구려 아이스크림 맛. 왜 이렇게 쉬어 이거?
<laughs>
Put your hands up, put your drinks up.
당신은 널 <laughs>
Abla içecek bir şeyler var mı?
아이스크림 값 계산하고 있어. <laughs> 왜 이렇게 돈을 낼라 그래? 미치겠다. Thank you.
Sağ olun.
망고야? 어우. 이 친구 단 거 진짜 잘 먹는구나. 엄청 빨리 먹네. <laughs> 아니야. <laughs> 정말 미안해. 네가 가지 않았으면 좋겠어. 너를 보러 또 올게. <laughs> 너는 염색한 거야? 어, 염색 아니야? 머리 색깔 예쁘다.
Thank you.
<laughs> 우리는 여기에서 함께 갈 것입니다. 한국으로 함께 갈 거야. <laughs> 여기 왜 가? What? Merhaba.
돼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Güzel mi?
아니, anlamıyor.
Anlarım.
아, 집에 필요한 물건을? 응? 나? <laughs> 아니. 왜? 너 이제 일하러 가야지.
Tomorrow come here.
아, no, no, no.
감사합니다.
Finish today.
Yes.
After tomorrow go.
Yes.
Nice to meet you.
감사합니다.
아, nice to meet you too. <laughs> 감사합니다.
See you.
예. 어머니가 <laughs> 도시 곳곳에 계시네. 자꾸 뵙네. 만나서 즐거웠어. 행복해야 해. <laughs> 세상은 너무 넓어서 우리가 만난 것은 우연일 수 없어. 아, 오, 일리가 있는데? 이것은 우리가 결혼할 징조입니다. 아, 이제 이 친구 갑니다. 바이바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오! 오, 뭐야?